감자 꺼내 빨리.
감자 없어?
있어.
두세 개 쪄줘. 굵은 소금하고.
그래. 뭘 덜 익었다 그래? 이렇게 잘라지는데.
잘라지지도 않으면 생감자지. 덜 익었잖아. 포크가 포근하게 들어가야 하고, 어? 감자분이 뽀얗게 피어나고 해야 되는데 이것 봐. 서걱하잖아. 이러면 덜 익은 거야.
생감자도 먹어. 괜찮아, 탈 안 나. 그냥 먹어도.
이러면 제대로 감자 맛이 안 나.
그럼 직접 해 먹어. 지수가 정말 버릇 나쁘게 들여놨어.
굵은 소금 달라 했는데 왜? 이제 다시 감자 때문에 삐질 일은 없겠군. 성공한 감자 먹으러 강의 끝나자마자 들어갈게.
감자. 왕소금.
오, good. Perfect. 대성공.
<laughs> 미워 죽겠어.
이뻐 죽겠어. 감자 아직. 소금 어딨어? 불낼까 무서워.
내 집 아니야.
하나 안 먹을래?
먹는 게 중요한 사람이나 먹어.